말하지 말고 들어라. 인생이 바뀐다. 들어야 얻는다. 듣기의 본질과 삶을 바꾸는 첫걸음. 여러분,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말하지 말고 들어라. 인생이 바뀐다. 이 한마디에는 이미 경청의 씨앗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삶을 바꾸는 첫걸음을 내디뎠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말하지 말고 들어라. 인생이 바뀐다. 이 짧은 문장은 얼핏 언어유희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 속에는 부처님께서 수천 년 전에도 우리에게 전하신 깨달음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말이 아니라 깊이 들여다보며 수용하는 들음이야말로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언어유희가 아닙니다. 듣는 습관 하나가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다는 뜻이죠. 실제로 우리는 하루에도 수백 번 상대의 말에 귀 기울인 듯 하면서도 놓치고 삽니다. 오늘 이 순간만큼은 스스로에게 약속해 보세요. 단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듣겠다고. 그 결심이 우리 삶의 궤적을 새롭게 그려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많이 말하는 자는 실수하기 쉽고 많이 듣는 자는 지혜를 얻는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말이 많다는 것은 곧 내 관점만을 강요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귀를 열고 들을 때 나와 다른 관점이 들어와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말은 순간이지만 듣기는 마음에 깊이 들어와 삶을 바꿉니다. 한 번의 말하기는 스쳐 지나가는 바람과 같지만 한 번의 진심 어린 경청은 마음 안에 작은 파동을 일으켜 생각의 흐름을 바꿔놓습니다. 물방울이 고요한 호수에 던져지면 그 파문이 호수를 가득 채우듯 우리의 들음은 잠재된 지혜와 연결되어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우리의 뇌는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일 때 경청 상태에서만 진정한 학습이 일어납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서는 참가자들이 타인의 이야기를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공감하며 듣는 훈련을 할 때 뇌의 해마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부위가 활성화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처럼 경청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우리의 뇌가 정보를 정제하고 삶을 지혜로 채우는 필수 과정입니다. 삶이 멈추는 순간과 시작되는 순간 대부분의 사람은 내 말을 하느라 상대를 놓칩니다. 직장 회의, 가족 대화, 연인 대화.
우리는 말하기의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상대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끼어들고 다음에 할 말을 준비하느라 상대가 무슨 말을 하는지 반쪽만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십 대 마케팅 팀장 지훈 씨. 지훈 씨는 프로젝트 회의에서 아이디어 경쟁에만 집중하느라 팀원들의 조심스러운 의견을 놓쳤습니다. 그 결과 놓친 데이터가 캠페인의 핵심 포인트였음에도 끝내 반영하지 못했고 캠페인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내 의견이 제일 중요하다는 믿음이 오히려 팀 전체의 에너지를 소진시키고 결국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 안타까운 사례였습니다. 반면 멈춰서 들었을 때 팀원 어가 말한 데이터 인사이트를 반영해 대박을 터뜨린 이야기입니다. 팀원 어는 초기 단계에서 이 표본은 조금 편향되어 보여요라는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지훈 씨는 그 순간 말을 멈추고 귀 기울였고 그 분석을 깊이 검토해 타깃 전략을 조정했습니다. 결과는 매출 백오십 퍼센트 상승. 듣는 것만으로도 성공의 문이 열릴 수 있다는 교훈을 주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침묵하라. 그리하면 말보다 깊은 소리가 들려온다. 우리도 이제부터 말을 줄이고 귀를 기울이는 훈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작은 실천이 곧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왜 말을 멈추고 들어야만 하는가? 진정한 공감과 관계의 시작. 듣기는 공감의 첫걸음입니다. 우리가 귀를 기울이지 않고 내 말만 반복한다면 그 안에는 진심이 있을지언정 상대에게 닿지 않습니다. 반면 마음으로 듣기란 상대의 감정과 생각을 온전하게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셨습니다. 이해 없이 사랑은 공허하고 사랑 없이 이해는 광야. 이 말씀은 말하기 전에 반드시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상대가 무슨 말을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 먼저 읽어낼 때 그 공감의 씨앗이 자라나 관계가 단단한 뿌리를 내립니다. 회사 동료 수진 씨는 매번 내 말이 맞아라는 말로 대화를 마무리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공감은 아니었기에 팀원들은 점차 마음을 닫고 수진 씨 앞에서 솔직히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수진 씨는 마음을 가다듬고 동료 민수 씨의 의견을 끝까지 귀 기울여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느꼈구나. 정말 고마워라며 상대의 감정까지 담아 말했죠. 그 순간 민수 씨는 수진 씨에게 마음을 열었고 두 사람의 신뢰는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깊어졌습니다.
이처럼 들음이 먼저일 때 관계의 문은 스스로 열리게 됩니다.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의 예방. 말하기 전 마음에 떠오르는 것은 내 편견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의 말에 내 기준을 투사하며 그릇된 해석으로 서로를 오해합니다. 이 오해가 쌓이면 사소한 말다툼이 격렬한 갈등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미영 씨는 남편이 오늘 저녁에 조금 늦겠다는 한마디에 다른 여자를 만나는 건 아닐까라는 편견을 떠올렸습니다. 곧이어 남편은 회사 야근이라며 급히 자리를 떴지만 미영 씨는 이미 마음의 문을 닫고 냉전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며칠간 대화는 없었고 두 사람 모두 고통스러워했죠. 그러다 어느 날 미영 씨가 멈춰섰습니다. 내가 왜 이 편견을 굳게 믿었을까? 스스로 질문한 뒤 남편의 진짜 상황을 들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남편이 말했습니다. 부장님 요청으로 오늘 저녁 회식까지 이어졌어. 내가 걱정할까봐 미리 말 못했어. 단 몇 분의 대화로 불필요했던 팔십 퍼센트의 갈등이 사라졌습니다. 이처럼 말하기 전에 듣기만으로도 마음의 얼음벽은 쉽게 녹아내립니다. 정보의 깊이와 지혜 획득. 말은 바람 같고 들은 것은 보석 같다. 바람은 사방으로 흩어지지만 보석은 당신의 손 안에서 영롱하게 빛납니다. 경청을 통해 얻은 지혜는 우리의 삶을 찬란하게 빛내주는 진정한 보석입니다. 좋은 스승, 책, 멘토로부터 듣는 배움은 삶을 성장시키는 자양분이 됩니다. 말씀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깊은 의미와 통찰을 흡수할 때 비로소 우리 내면이 단단해집니다. 영민 씨는 처음 주식 투자를 시작할 때 주변 친구들의 유행 따라 하기식 조언만 듣고 손실을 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한 투자 세미나에서 경험 많은 멘토의 말씀을 들을 기회가 있었습니다. 멘토는 감정에 휘둘려서는 시장을 볼 수 없다는 단순하지만 핵심적인 진리를 강조했죠. 영민 씨는 그날부터 멘토의 한마디를 곱씹으며 공부했고 단순한 투자 수법이 아니라 시장 심리를 읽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후 그의 포트폴리오는 조금씩 회복되었고 몇 달 만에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처럼 듣기는 단지 정보를 수집하는 것을 넘어 삶을 바꾸는 지혜를 길어 올리는 행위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귀 기울여 들으면 무수한 진리가 들려온다. 이제부터 우리는 들음을 통해 관계와 지혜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그 문 뒤에는 새로운 깨달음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산란할 때는 귀를 기울여라. 그 속에서 진리가 소리 없이 흐르고 있다. 전신으로 귀 기울이기. 눈빛과 미묘한 몸짓이 말보다 먼저 마음에 닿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과 몸을 하나로 모으라고 하셨습니다. 온몸을 향해 상대에게 기울이는 것, 그것이 진정한 경청의 출발점입니다. 회사에서 프로젝트 설명을 듣는 중 팀원 은지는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상사의 눈높이에 맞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수정해 주시겠어요? 상사는 은지의 전신 경청을 느끼고 중요한 기획 포인트를 상세히 전했습니다. 이후 은지는 수정 사항을 완벽히 반영해 프로젝트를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눈빛 하나, 고개 한 번이 곧 나는 당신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라는 존중의 언어입니다. 판단 중단하기. 편견의 그물이 무의식 중에 처지면 진실은 그 밑으로 스며듭니다. 마음이 어두울 때는 판단을 멈추라. 부처님 말씀처럼 상대의 말투나 배경이 아닌 지금 이 순간의 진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커밍스 박사는 판단이 개입될 때 뇌의 이해 영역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밝혔습니다. 판단의 소리는 진정한 메시지를 가리는 잡음과 같습니다. 대학 동아리 모임에서 민호는 신입 회원이 어색한 말투로 발표하자 준비가 부족하군이라는 선입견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가다듬고 판단을 멈추자 제가 좀 긴장해서라는 진솔한 고백을 들었습니다. 그 순간 민호는 진짜 마음을 열고 도와주며 동아리 전체의 분위기가 따뜻해졌습니다. 삼. 마음속 질문 멈추기. 다음에 무슨 말을 하지? 라는 내적 대화는 경청의 발목을 잡습니다. 부처님은 생각이 들끓을 때는 그 생각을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즉, 내 안의 질문을 멈추고 단지 지금 이 말에 집중해야 합니다. 영업부장 수지는 고객 미팅 중 계속 어떻게 설득할까? 만 고민하다 중요한 요구사항을 놓쳤습니다.
이후 마음을 비우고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는 질문으로 전환하자 고객이 실제로 원하는 것을 정확히 파악했고 성사율이 크게 올랐습니다. 사. 침묵의 힘 활용하기. 말이 끝난 뒤 잠깐의 침묵은 상대에게 더 많은 이야기를 이끌어냅니다. 부처님께서는 침묵 속에서 가장 귀한 말씀이 흐른다라고 하셨습니다. 친구 민지는 동생의 고민을 듣다 말이 끝난 뒤 이 초간 가만히 있었습니다. 민지는 그 침묵이 부담스러워 내가 왜 그래? 라고 묻는 대신 동생이 스스로 더 깊은 이야기를 꺼내도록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동생은 진짜 속마음을 털어놓고 위로를 받았습니다. 오. 요약하며 확인하기. 부처님께서는 의심 속에서 진리가 꽃피지 않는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경청 후 정확히 확인하면 오해가 자라지 못합니다. 팀 회의에서 기획 의도에 대해 발표하던 지훈 씨는 팀원 수연에게 제 설명이 이렇다는 말씀이신가요? 라며 요약을 부탁했습니다. 수연은 맞아요. 바로 그 부분이 핵심입니다. 라 답했고 지훈 씨는 회의를 정확히 정리해 예정된 일정 내에 업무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육. 감정 받아들이기. 말 속에 담긴 감정이야말로 진짜 메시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감정은 마음의 언어라 하셨습니다. 친구 지영이 힘든 연애 얘기를 할 때 해결책 대신 정말 힘들었겠다라고 공감해 주었습니다. 지영은 한층 마음이 풀어졌고 스스로 해결책을 찾을 힘을 얻었습니다. 칠. 후속 질문 던지기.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다음에는 어떻게 하고 싶나요? 부처님은 질문이 깊어질수록 깨달음도 깊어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멘토링 자리에서 멘티 수완이 프로젝트 실패 경험을 이야기하자 멘토는 실패 순간에 무슨 감정이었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수완은 자신의 두려움과 좌절을 깊이 들여다보게 되었고 이후에는 같은 실수를 막을 구체적 행동 계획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이 일곱 가지 방법을 실천할 때 여러분의 마음은 고요해지고 말보다 찬란한 지혜가 들려올 것입니다. 잘 들었을 때 벌어지는 변화들 내면의 평화와 집중력 상승합니다.
경청은 일종의 내면의 명상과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도 마음을 한 곳에 머무르게 할 때 잡념이 물러간다고 하셨습니다. 명상과 마찬가지로 경청은 우리의 마음을 고요한 호수처럼 맑게 하고 분산되었던 집중력을 한 곳으로 모아줍니다. 하루 단 십 분 상대의 목소리에만 집중하는 경청 훈련을 했더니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 평균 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머릿속의 번잡함을 잠재우고 일상에서 맑은 집중 상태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대기업에 다니는 지은 씨는 업무 회의마다 여러 정보가 한꺼번에 쏟아져 오면 머리가 지끈거렸습니다. 어느 날부터 매일 아침 출근길 십 분 동안 동료의 말이 담긴 녹음 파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한 번도 멈추지 않고 들었습니다. 그 결과 복잡했던 머릿속이 차분해지고 회의 중에도 핵심 포인트가 잘 들려 집중력이 눈에 띄게 높아졌습니다. 진정한 경청은 관계의 토대를 단단하게 다집니다. 서로의 마음을 귀 기울여 들을 때 영혼의 울림이 공명한다고 부처님께서 비유하셨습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을 때 마치 뿌리가 굵어진 나무처럼 관계도 깊이 뿌리내립니다. 예시. 오십 대 부부인 현수 씨와 명애 씨는 결혼 이십오 년 차에 접어들면서 부부는 원래 이런 것이라며 대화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명애 씨가 매주 일요일 오후 현수 씨의 하루 일과와 고민을 삼십 분간 묵묵히 들어주기 시작했습니다. 현수 씨도 점차 마음을 열어 본인의 스트레스와 꿈을 털어놓았고 두 사람은 이십 년 만에 둘만의 여행을 계획하며 친구 같은 부부관계를 회복했습니다. 단지 귀 기울여 듣는 것만으로 오랜 세월 잊었던 서로의 마음이 되살아난 것입니다. 경청하는 리더는 진정한 신뢰의 리더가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스승이 귀 기울여 들으면 제자의 마음이 열린다고 설하셨습니다. 말을 듣는 능력이 뛰어난 리더는 팀원 한 사람 한 사람의 잠재력을 이끌어냅니다. 그 결과 이직률이 평균 이십오 퍼센트나 감소한다는 조사도 있습니다. 삼십 대 팀장 민수 씨는 매주 월요일 아침 팀원들과 십 일 대화를 열었습니다. 이때 그는 업무 지시나 피드백 대신 팀원의 고민과 아이디어, 개인적 목표를 경청에만 집중했죠. 그 결과 팀원들은 민수 씨에게 솔직하게 의견을 털어놓으며 주인의식을 갖게 되었고 팀 전체 성과는 전 분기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경청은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신뢰를 쌓고 팀의 시너지를 일으키는 원동력입니다. 좋은 아이디어는 들음에서 시작됩니다. 소리 없는 이야기 속에 더 큰 깨달음이 숨어 있다는 부처님의 비유처럼 동료의 작은 제안에도 귀 기울이면 혁신의 불씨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경청하며 얻은 아이디어는 종종 기존 관점을 뛰어넘는 창의적 해결책이 됩니다. 구글은 직원들에게 업무 시간의 이십 퍼센트를 자유롭게 프로젝트에 투자하도록 하는 이십 퍼센트 프로젝트를 운영해 왔습니다. 이 제도의 배경에는 동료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지메일, 구글 뉴스, 애드센스 등 수많은 혁신 제품이 동료의 아이디어를 경청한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경청이 혁신을 낳고 목소리가 곧 새로운 현실을 만드는 원동력인 셈입니다. 잘 들은 자에게 세상이 속삭인다. 그 속삭임 속에 진리가 깃들어 있으니 귀 기울여 들으라. 이제 여러분도 들음으로 삶의 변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셨습니다. 다음은 일상 속 경청 수행법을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인 일체유심조를 떠올리며 하루의 첫 목표를 들음으로 정해보세요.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낸다는 진리처럼 아침에 마음을 맑게 열고 귀를 기울이면 그날 온전한 경청이 가능해집니다. 매일 새벽 육 시에 알람 대신 휴대폰의 자연의 소리 녹음을 오 분간 들은 직장인 수연 씨. 처음에는 단순한 새소리와 바람소리에 귀를 기울였지만 곧 지나가는 차량 소리조차 배경으로 인식되어 마음이 잔잔해졌습니다. 그 다음 오 분은 가족의 목소리가 담긴 음성 메시지에 집중했습니다. 이 작은 훈련만으로도 수연 씨는 출근길부터 업무 중단할 때마다 고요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루가 끝날 무렵 오늘 누군가를 얼마나 잘 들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은 깨달음은 무엇인지 짤막하게 기록해 보세요. 부처님께서도 보고 들은 것을 마음에 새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글로 남기는 순간 경청의 경험이 지혜로 가공됩니다. 학생 멘토인 영우 씨는 매일 밤 멘티들과 나눈 대화 중 인상 깊었던 한 문장과 그때 느낀 감정을 메모했습니다. 지금 이 과제를 무서워했구나. 막막함 속에도 포기하지 않으려는 의지가 있었다.
이 기록을 일주일 뒤 읽어보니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멘티의 성장 곡선을 그리는 발자국처럼 느껴져 다음 상담 때 더 깊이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매주 정해진 시간 삼십 분 동안 각자 돌아가면서 한 사람의 이야기를 백 퍼센트 들어주는 시간을 마련해 보세요. 부처님께서는 서로 마음을 열어 들을 때 가정과 공동체의 화합이 깃든다고 설하셨습니다. 실제 사례. 아이티 스타트업 팀에서는 매주 금요일 오후 듣기 회의를 진행합니다. 한 사람당 십 분씩 프로젝트 외의 고민이나 아이디어를 털어놓으면 나머지 팀원들은 묵묵히 메모하고 질문 없이 경청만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서로의 스트레스 요인을 이해하게 되었고 팀 응집력은 물론 업무 효율도 눈에 띄게 상승했습니다. 대화 중에는 스마트폰 알림을 꺼두고 눈앞의 상대에게만 집중해 보세요. 집착을 버리고 놓아둘 때 참된 듣기가 꽃핀다는 부처님 가르침을 떠올리며 디지털 잡음을 잠시 내려놓습니다. 가정주부 은희 씨는 남편과 저녁 식사 시간에 휴대폰을 다른 방에 두고 오로지 서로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결혼 후 처음으로 두 사람만의 대화가 쏟아졌고 직장과 육아로 지쳤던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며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눈을 감고 상대의 음성을 망막이 아닌 심장으로 듣는 연습을 해보세요. 부처님께서 눈을 감으면 모든 소리가 더욱 분명해진다고 하신 것처럼 시각적 정보가 사라지면 귀에 담긴 말의 무게가 더욱 깊어집니다. 커플 카운슬링을 받던 수진 씨와 동현 씨는 서로의 목소리만 듣고 상대의 기분을 묘사하는 명상형 경청을 시도했습니다. 수진 씨는 동현 씨의 떨리는 목소리에서 걱정을, 동현 씨는 수진 씨의 숨소리에서 안타까움을 포착했죠. 이 경험으로 둘은 대화의 본질이 말 속에 담긴 감정임을 깨닫고 이후 갈등이 생길 때마다 이 훈련을 되새기며 화해했습니다. 수행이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의 들음 속에 깃들어 있다. 일상의 작은 경청이야말로 깨달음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이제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경청 수행을 시작해 보세요. 그 작은 씨앗이 내일의 지혜로운 순간으로 피어날 것입니다.